요즘은 대중목욕탕을 잘 안 가서 잘 모르겠는데 제가 어릴 적엔 대중목욕탕을 가면은 혼자 와서 등 밀어달라고 하는 어른들이 꼭 있었습니다. 말인즉 서로 밀어주게 하자고 하는데 하다가 보면 꼭 속은 기분이 듭니다. 나는 어린이 손으로 그 넓은 어른 등짝밭 미느라고 온 힘을 다 썼는데 그 어른들은 뭐 어린이 등짝 뭐 제대로 밀 게 있겠습니까? 어느 목욕탕에서 한 노인이 젊은이에게 서로 등을 밀어주자 해서 젊은이가 노인의 등을 밀어드렸습니다. 젊은이가 받을 차례가 되자 노인은 혹시 젊은이가 노인네가 꾀부린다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저 온 힘을 다해서 등을 빡빡 밀어주었습니다. 한참을 밀어주던 노인이 젊은이에게 묻습니다. 젊은이 아프지 않나? 이 젊은이는 왜 노인네가 이렇게 힘이 센가 놀라면서도 노인네가 미는데 아프다고 하기에는 자존심이 상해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했습니다. 노인은 더욱 힘을 다해서 등을 빡빡 밀었죠. 그리고는 다시 묻습니다. 젊은이 괜찮나? 아프지 않나? 예, 젊은이 노인네가 미시는데 뭐가 아프겠습니까? 합니다. 그러자 그 노인이 그럽니다. 정말? 그런데 젊은이 등에서 피나. <laughs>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그놈의 체면 때문에 아픈 척 안 아픈 척 하다가 피 본 거죠. 아프면 아프다고 하나님께 나와 그 마음을 토하세요. 안 아픈 척 하지 말고 점잖은 척 괜찮은 척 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 아픔을 고하세요. 제 목회 경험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서는 예의 바른 사람보다 정직한 심령으로 자기의 그 아픈 마음을 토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꼭 잡아주시더라고요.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르죠. 유대왕 요시야 13년부터 시드기야 왕 11년까지 무려 42년간 선지 사역을 했습니다. 그 시대는 유대 왕국의 멸망기로 국가의 존폐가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임에도 이 유대 백성들은 여전히 죄악 속에 살았습니다. 예레미야는 회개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회개와 심판을 눈물로 선포를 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걸 아주 듣기 싫어했습니다. 예레미야를 핍박합니다. 단 한 사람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이가 없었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조롱을 하고 멸시를 합니다. 그러자 예레미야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무슨 소리일까요? 속상해 죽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권유하다가 무슨 뜻일까요? 권해서 하도록 하다라고 하는 점잖은 뜻인데, 그러나 그 본래 그 뜻이 아니랍니다. 권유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파타라고 하는 히브리어 동사인데, 이 파타라는 히브리어 동사는 주로 유혹하다, 꼬이다라는 도덕적 죄를 다룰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7절을 번역하면은 하나님, 당신은 나를 유혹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유혹에 넘어간 겁니다. 또는 하나님, 당신은 나를 꼬였습니다. 나는 당신의 꼬임에 속아 넘어간 겁니다. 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께 속았나이다. 하나님이 자신을 속였다라는 겁니다. 왜 예레미야는 이런 감정을 갖게 되었을까요? 예레미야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실 때에 예레미야는 분명히 거절을 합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자신은 아이라고 말을 잘 못한다고, 나는 그거 하고 싫지 않다고 분명히 거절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열국이 예레미야에게 꼼짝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마침내 예레미야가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라고 약속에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열국은 고사하고 적어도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는 자신의 말씀을 선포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을 경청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순종해야 하는데, 도리어 이 백성들은 듣기 싫은 소리만 한다고 예레미야를 핍박을 합니다. 그가 선포하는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들을 농담거리로나 삼았습니다. 그것이 잘못이라고 계속 외치는 예레미야를 늘 조롱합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대제사장 바스훌은 물리적으로 예레미야를 핍박합니다. 2절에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을 씌우는 나무꼬랑으로 채워두었더니, 폭력을 행하고 칼을 목에 채우고는 감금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이런 기막힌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주님, 주님은 나를 속였습니다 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그 심정 이해할 만하죠? 그러나 우리가 배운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핍박과 박해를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행전에 기록된 초대교회 교인들이 핍박을 받은 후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하나님의 종이여 사자여 선지자라면 핍박과 고난을 받을 때 이 정도는 되어야 하는 법이죠. 그런데 구약에 나타난 신앙의 위인들에게는 결코 이러한 모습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에도 여호와께 노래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이 나오지만은 실은 그게 다가 아닌 듯합니다. 곧이어 예레미야가 얼마나 낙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지를 여러분 보십시오. 14절 이하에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예레미야는 세 가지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생일, 어머니가 자신을 낳았던 날, 그리고 아버지에게 득남했다고 전해주던 자. 율법에 의하면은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자기를 낳은 부모를 저주하는 일은 죽음에 처해지는 중대한 죄목입니다. 하나님이나 부모를 저주하는 자들은 돌에 맞아 돌에 쳐 죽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부모를 모두 저주하는 데 근사치까지 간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을 저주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생명을 주신 생일을 저주합니다. 어머니를 저주하는 대신에 어머니가 자기를 낳아준 날을 저주합니다. 아버지를 저주하는 대신에 자기의 출생 소식을 아버지에게 알려준 그 사람을 저주합니다. 즉 실제로 그는 하나님과 부모를 저주하지는 않았지만은 동시에 그는 하나님과 부모를 저주하는 데까지 거의 다 간 겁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한계 극한 지점까지 갔습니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갔다면 그는 하나님을 저주했을 겁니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갔다면 부모를 저주했을 겁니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갔더라면 자신의 목숨을 끊었을 겁니다. 그야말로 예레미야는 지금 공황, 탈진의 상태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여, 주께서 나를 속이고 계십니다 하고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잠시 시선을 옮겨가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태어난 날이 저주를 받았으면, 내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저주를 받았으면 하고 저주하는 예레미야의 탄식과 비슷한 탄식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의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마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말았더라면. 누구의 탄식일까요? 욥의 탄식입니다. 욥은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흠이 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증언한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알 수 없는 고통과 환난 한가운데로 그의 삶이, 그의 인생이 떨어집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가진 자도 가져가신 자도 주님이시오니 주님만이 찬양을 받으시올지라 하면서 불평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시간이 흘러 흘러 갈수록 그 고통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욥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처럼 거의 하나님, 부모님까지 저주하는 데까지 이릅니다. 욥기에 있는 말씀들을 보시겠습니까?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이상은 누가 한 말일까요? 욥? 아닙니다. 욥의 친구들이 한 말입니다. 이거 구구절절 은혜 넘치는 말씀들입니다. 반면에 욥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아주 방대한 말을 욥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마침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자는 누구입니까? 공자왈 맹자왈 하는 예의 바른 친구들 아닙니다. 하나님이 칭찬하신 대상은 전통적인 경건주의자들인 욥의 친구들이 아닙니다. 욥기 42장 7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욥을 칭찬하시고 그의 친구들은 칭찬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 진노하시고 욥에 대해서는 노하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전에 종종 고통과 환난을 당한 이들을 심방가면서 이런 걱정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한답시고 욥의 세 친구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말이야. 정말 하나님은 왜 욥은 인정하시고 바른 소리 한다는 친구들은 물리치셨을까요? 어찌하여 불평 불만을 토로하는 것 같은 욥은 축복을 하시고 은혜가 되는 말만 골라 하는 그의 친구들은 책망을 하셨을까요? 어느 구약학자의 말을 빌리면 욥의 경건은 구약의 경건 전통 안에 서 있기 때문이랍니다. 구약 경건의 현저한 특징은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이랍니다. 그래서 현대어 성경에서는 욥기 42장 7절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나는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분노를 참을 수 없다. 너희는 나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으나 내 종 욥은 얼마나 솔직하게 말하더냐. 구약의 경건은요, 감히 하나님과 논쟁을 합니다. 구약의 경건은요, 하나님의 행동들에 대해서 감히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대답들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그분에게 새로운 질문들을 되던집니다. 하나님의 제안에 흥정을 합니다. 마음이 안 들면 밤새 씨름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흥정을 했고요, 야곱이 씨름을 했죠. 모세, 엘리야, 요나 같은 일은 속이 상하니까 뜻대로 안 되니까 하나님 이젠 죽여주세요 라고까지 합니다. 아주 아주 불쌍한 태도를 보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따지듯이 솔직하게 털어놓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물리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이런 버릇없는 놈하고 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저 말없이 듣고 계십니다. 욥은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았습니다. 정직한 자를 시끄럽다고 물리치실 하나님이 아니시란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사노라고 보면은 이렇게 힘든 때가 있죠. 이런 아픔과 고통을 당할 때가 있죠. 의문이 들고 괴로울 때가 있죠. 탈진하고 영적 공황에 빠질 때가 있죠. 자기의 생각에 예상이 빗나가 버려서 하나님은 내게 이러시면 안 되는데 싶은 그런 때가 있지요. 불경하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속이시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야속한 느낌이 지배될 때가 있죠. 이 감정 어찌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깜쪽같이 숨기고 있을까요? 제 부모님은 체면을 중시하던 분이셨습니다. 아니, 좋게 표현하면 예의가 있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남에게 폐가 되는 말이나 언짢은 표현들은 하지 않는 것이라고 배워왔습니다. 배고파도 괜찮다, 아프면서도 괜찮다, 언짢으면서도 뭘요? 이런 식으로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도 그렇게 대하는 거라고, 무조건 순종하고 무조건 할렐루야하고 무조건 아멘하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정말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자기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되는 걸까요? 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하면 안 될까요? 어차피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하고 감정이 흔들리기 쉽고 넘어지기 쉽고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는데 마치 자신이 완전한 것처럼 거룩한 자인 것처럼 그렇게만 행해야 할 필요가 과연 있겠습니까? 이미 내가 아파하고 내가 불편해하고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아닌 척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물론 시도 때도 없는 불평분자가 되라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적어도 내 삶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정직한 감정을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 그대로 하나님께 들고 나갑시다. 그리고 비록 불평투의 말이지만 하나님께 털어놓읍시다. 그리하면 거기서부터 해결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아닌 척하고 평생을 살면은 결코 치유받지 못하고 속은 고른 상태에서 버티다가 쓰러지고 맙니다. 지난 149 성전 시절에 교역자 사택 옆집이 어느 날 갑자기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무런 충격도 가하지 않았는데 멀쩡하던 집이 그냥 무너져 내렸어요. 깜짝 놀라 내가 뛰어나가 봤어요. 왜 무너졌는가 이유를 봤더니 그 무너져 내린 터에 흰개미들이 그야말로 새하얗게 덮어 있었습니다.
그 집 기둥을, 집을 받쳐주고 있던 집 기둥들을 흰개미들이 안에서 파먹은 것으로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겉은 멀쩡했지만 속은 흰개미로 텅 비어가다가 결국은 감당하지 못하고 무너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면서 거룩한 폼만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점잖게만 앉아있지 마세요. 다 알아요, 하나님이. 네 속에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 다 안다, 그 뜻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그 엄청나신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무한하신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 앞에 무엇인들 가지고 가지 못할 겁니까? 그대로 들고 나아갑시다. 아픈 상처, 쓰린 상처, 고달 그 모든 것들 그대로 들고 나아가 보여드립시다. 하나님, 이거예요, 내 삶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이요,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속은 썩어 뭉그러지는데 겉으로는 경건한 척, 점잖은 척, 거룩한 척 하지 말고 이번 한여름 어디 조용한 곳에 가서 또는 조용한 시간에 주의 전에 나와서 솔직하고 정직한 기도로 하나님께 털어놓으세요. 그리하면 새롭게 치유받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꼭 있을 줄로 믿습니다. 후도지근한 여름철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안팎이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시다. 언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때는 삶의 매무새를 다시 한번 붙잡고 들어옵니다. 세상 먼지를 털면서 들어옵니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서야 된다고, 그렇게 보여야 된다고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나 어떨 때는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네 속은 다 썩었는데 뭘 그러냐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십자가만 붙들고 빈손 들고 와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상처투성의 오만까지 그런 얼룩으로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 정직한 영을 주님께서 귀중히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닌 척하는 그런 것보다도 주님 앞에 나와 어느 한 구석에서 툭툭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왜 저를 이렇게 대하세요? 정말 한이 서린 기도를 하는 그 사람들, 하나님 저 도와주셔야지. 하나님이 저를 외면하시면 제가 어떻게 삽니까? 괴로워하는 그 사람들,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내가 있잖아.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나 걱정하지 마. 내가 네 힘 아니야. 내가 네 하나님 아니야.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여름철 마음이 아픈 사람들 어디선가 어느 구석에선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기 아픔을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치유의 역사가 어느 구석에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